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아멘. 오늘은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불리우는 사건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어지는 말씀은 그 엄청난 사건이 있은 이후에 벌어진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작은 아이의 도시락을 가지고 성인 남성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고 또 열두 바구니가 남는 기적을 행하셨을 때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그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붙잡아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이전에 예수님이 많은 병자를 고치고 또 귀신 들린 사람을 쫓고 권위 있는 사람의 말과 같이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백성들이 한 번도 저분을 우리의 왕으로 삼자, 저분이 우리에게 오신 메시아다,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한 일이 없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백성들에게, 무리들에게 떡을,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더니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와, 저분을 왕으로 삼으면 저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배부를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많은 백성들은 지도자가 세워지면 그 지도자가 내 뱃속에 들어가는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기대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얼마 안 남았는데 가장 사람들이 관심 있게 보는 게 뭡니까? 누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가 더 이제 경제적으로 성장을 할 것인가? 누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가 더 올바르고 건강하고 또 질서 있고 뭐 이런 어떤 그런 쪽이 아니라 누가 돼도 좋은데 어떤 사람이 되든지 경제가 좀 살아나면 아주 그냥 똑똑한 사람이 돼서 경제만 살릴 수 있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보통 대통령을 뽑는 사람들의 관심 일 순위죠. 사실 그게 관심이 일 순위가 아니면 지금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사실 웃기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건데 하여튼 그래도 경제, 그래도 내가 저 사람보단 이 사람이 낫다 뭐 이런 논리로 이게 사실 말이 되는, 동네 이장을 뽑아도 그런 사람들을 안 뽑을 것 같은데 둘 다 하여튼 너무 이게 문제들이 많은데도 그래도 괜찮다는 거예요. 먹고만 살게 해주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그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느냐, 오늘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아멘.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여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놀라운 기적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했으니까 아마 그날 그 들판은 축제 현장이었을 거예요. 막 신나서 춤을 추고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막 어 힘을 얻어서 이제 독립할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막 뭐 우는 사람도 있고 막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이 다 있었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런 분위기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을 막 칭송하고 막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서둘러서 먼저, 먼저 제자들을 너희들 빨리 여기 정리해서 강 건너편으로 먼저 니네들 먼저 출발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는 지금 흥분의 상태에 있는 그 무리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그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는 일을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을 먼저 강 건너편으로 가라고 하셨는지 이것은 이제 뒤에 생각해 보도록 하고, 예수님께서 왜 직접 무리들을 그렇게 집으로 돌려보내셨는가, 이것을 먼저 생각해 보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사실 자기 욕심에 따라 세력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마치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열심, 열정, 공로 이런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께서 왜 무리를 빨리 돌려보내려고 했냐 하면, 야, 잘됐다. 이번 기회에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 우리가 이런 조직을 만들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독립운동하자. 우리가 이런 조직을 만들어서 예수님 오른팔하자. 우리가 힘을 얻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세력을 얻어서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뭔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무리들을 얼른 집으로 돌려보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일이 없죠. 왜? 하나님은 위할 것이 없는 분이거든요. 뭐 더할 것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완전한데 뭘 더하겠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며 하는 모든 행동은 사실 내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라고 명령하신 것도 있고, 또 내가 나의 유익을 위해서 하면서 마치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알려고 하지 않고 자기들 식대로 세력을 만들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위하겠다라고 하는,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인데 예수님을 위하겠다라고 하는 착각 속에서 잘못된 그런 무리를 만드는 그런 일을 예수님께서는 이제 돌려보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강 건너편으로 가라고 보내고, 그리고 무리들을 그냥 막 얼른 가라고, 우리 그 예수님 성전 정화 사건에 보면 막 노끈으로 채찍 만들어서 막 짐승들 때려 엎고 막 이런 모습을 보면 또 예수님이 무섭게 제, 그 무리들을 이렇게, 어, 헤쳐놓으면 또 무서워서 얼른 또 갔, 갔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셨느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셨다. 다른 말로 하면 혼자서, 혼자서 있는 시간을 갖기 위해 숨으셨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따로 산에 가셔서 뭐 하셨을까요? 뭐 기도하셨겠죠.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며 또 자기 자신이 왜 이 땅에 와야 했는지에 대한 그 사명을 다시금 생각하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애초에 왕이죠.
모든 세상 가운데 왕입니다. 영원한 왕이죠. 그런데 영원하신 그 왕이 누가 당신은 왕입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스스로 왕인 거예요. 전능하신 왕이신 그분이 이 세상에 이 더러운 육신의 껍데기를 입고 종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거죠. 왜 오셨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왕노릇 하려고 오셨겠습니까? 아니죠. 왕노릇 하려고 왔으면 오실 필요가 없죠. 그냥 애초에 왕이신데 뭐 한다고 왕노릇 하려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런 데 와서 왕노릇 하겠다고 오셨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왕노릇 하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죠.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죽으러 오신 거거든요. 대신 죽으러 오신 거예요. 다른 이걸 다른 표현으로 하면 우리를 속전이라고 하는 값을 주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러 오셨어요. 사러. 어떻게 사느냐? 완전하고 무흠한 그 완전한 공로 가운데 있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속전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대가로 치르고 우리를 살리는 역할을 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먹을 것만 끊임없이 공급해 줄 수 있으면 당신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오니까 사실 껍데기만 보면 그 사람들이 아, 내가 꼭 십자가에서 죽지 않아도 되나? 이 정도로 하나님을 환호하고 이 정도로 사라, 사람들이 어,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굳이 내가 십자가에 죽지 않아도 이 정도의 사람들의 믿음, 이 껍데기가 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얼마든지 불러올 수 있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교회 나와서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찬송할 때, 막 어떤 사람은 춤을 추며 찬송하고 막 할 때 얼마나 그럴듯해 보입니까? 아니, 저 사람은, 아니, 저 목사는, 저 장로는, 아우, 예수님이 필요 없을 정도의 그런 거룩한 사람으로 보이는데, 야, 저 정도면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아니, 예전에 그 손양원 목사님이라는 사람은 자기 자식 죽인 사람을 양자로 삼았는데, 야, 옛날에 주기철 목사라는 사람은, 아, 옛날에 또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은, 아, 그런 정도면 괜찮지 않나? 라고 하는 모습을 껍데기로만 보면 얼마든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껍데기를 바꾸러 오신 거 아니라 우리의 속을 바꾸러 오셨단 말이죠. 껍데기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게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아니에요. 껍데기를 바꾸려고 오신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따로 산에 올라가셔서 다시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가다듬으시는 거죠. 하나님과 대화하시는 거죠. 저 사람들의 껍데기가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저 사람의 속사람은 예수가 죽어야 된다. 이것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야 된다. 이게 예수님께서 홀로 산에 가셔서 생각해야만 됐던 거죠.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그들의 그 껍데기는요, 껍데기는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을 조금도, 조금도 다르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껍데기는 늘 한결같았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한 척, 하나님 사랑하는 척 했단 말이죠. 근데 그 속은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썩어가고 있었죠. 불만이 가득했다고요. 아니, 다른 동물들은 에덴 동산에서 다 놀고 먹고 지들 마음대로 하는데, 아니, 다른 동물들은 선악과 잘만 먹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우리만 맨날 일 시키고 우리만 맨날 못 먹는 거 있고, 아우, 하나님 진짜 안 되겠어. 하나님은 불의하신 분이야. 이런 생각이 껍데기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속에서부터 썩어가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그 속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떡을 줬더니 이 사람들이 껍데기가 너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고 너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껍데기를 보고 자칫 예수님도 착각하는 거예요. 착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홀로 산으로 가신 거예요. 그 껍데기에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껍데기 화려한 것 치고 실상이 그렇게 좋은 게 뭐가 얼마나 있습니까? 빛 좋은 개살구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이제 홀로 이제 산에 가셔서 그거 이제 정리하시고 다시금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아니야, 내가 사람들에게 계속 껍, 그 떡을 공급해 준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껍데기는 계속 하나님을 향할 수 있지만 그 속은 여전히 자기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그런 모습이 그들의 한계야. 이걸 이제 확인하고 있을 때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강 건너편으로 가라고 했던 제자들은 뭐 하고 있었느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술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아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한테 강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하셨다는 거죠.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뭐 다른 이제 복음서에 보면 자기들이 이제 먹, 나누어주고 남은 그 먹을 그 먹고 남은 그 광주리 그거를 배에다가 싣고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이제 강 건너편으로 떠났는데 그 갈릴리 바다라고 불리우는 그 강이 얼마나 크면 바다라고 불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기가 뭐 수십 킬로 되는데 그 한 중간쯤 됐는데 막 이제 폭풍우가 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거기가 일기가 안 좋아서. 그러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어요. 아, 예수님이 가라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 싶겠죠. 그러니까 또 그 당시에는 또 어부 출신의 또 뭐 베드로나 이런 사람들이 아이 걱정 말어, 이런 건 우리가 전문이야 이러면서 막 노도 젓고 뭐 별의별 걸 또 다 해봤겠죠. 그런데 그렇게 시간이 몇 시가 됐습니까? 밤 사경이 됐대요. 밤 사경이 됐다는 것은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여섯 시까지를 네 부분으로 나눈 거거든요. 그래서 저녁 여섯 시에서 아홉 시까지가 일 경, 아홉 시부터 열두 시가 이 경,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가 삼 경. 그러니까 사 경은 뭐예요? 새벽 세 시부터 새벽 여섯 시 사이에 어떤 시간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전날 날이 저물 때쯤 해가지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켰고, 뭐 먹어봐야 그 사람들이 몇 시간이나 먹었겠습니까? 뭐 한두 시간이나 먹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한 여덟 시나 아홉 시쯤에 모두가 이제 다 해산하고 예수님이 산으로 올라가셨다고 치면 지금 제자들은 밤 아홉 시부터 다음날 뭐 새벽 네 시, 다섯 시까지 지금 거의 뭐 열 시간 가까운 시간을 지금 폭풍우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가는 동안에 이런 폭풍우가 올 거라는 걸 모르셨을까요? 아셨으면 왜 그 시간에 거기를 건너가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원하는 편안한 삶을 제공해 주시는 분이 맞습니까? 아니란 말이죠. 예수님은 폭풍우가 올 걸 알고 지금 제자들에게 건너가라고 한 거죠. 그럼 왜 그랬을까요? 왜? 이게 목사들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요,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다 하나씩 받아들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때 이 나누어 주는 이 출처가 예수님이라는 걸 알아요. 내가 돈을 벌지만 이 돈의 출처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자기 입으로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살고 있지만 내 생명은 하나님이 내 건강을, 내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내가 지금 살고 있다는 고백을 한다고요. 그때 내가 사고로 원래는 죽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죽지 않고 아직도 살아있는 거지. 이런 고백들을 얼마든지 해요. 내가 이런 교회를 어떻게 세우고 어떻게 사람들을 이렇게 모으고 하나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지. 요렇게 말을 해놓고 인간들은 다 까먹어요.
뭐만 남느냐? 내가 그때 열심히 했지. 내가 그때 믿음으로 결단했지. 그래도 내가 그때 지금 어디 갔는지 사라져버리는 그 사람들이 하지 않는 그때 내가 기도도 했고 그때 내가 신앙생활 바르게 했지. 그래도 나만 하니까 그랬지. 이런 생각만 희한하게 그것만 남는다니까요. 예수님이 축도하시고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어떻게 그것을 반대하고, 아우 예수님 어떻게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먹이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밖에 없는데 얼른 집으로 돌려보내시죠. 자기들이 어떻게 부정적인 생각과 얘기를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뭐만 남느냐? 야, 그때 내가 도시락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쏟아부어줄 때, 아, 그때 먹을 게 철철철철 넘치는데 그때 내가 좀 멋있었어. 그래도 내가 믿음으로 부어줬지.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얼마나 칭송을 많이 했겠습니까? 그러면 인간들은 아유, 내가 칭송받을 일이 뭐 했어? 이건 나는 맨날 하나님 앞에 불순종이나 하고 예수님 말씀하실 때 반대나 하고 이랬는데 내가 무슨 자격이 있어? 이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것들 다 잊어버리고 그냥 우쭐해가지고 그렇지, 내가 좀 괜찮지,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게 된단 말이죠. 예외가 없어요. 사람들 다 그렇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한번 정치를 시작하면은 빠져나올 수 없는 게, 또 한번 연예인을 시작하면 이게 빠져나올 수 없는 게요. 사람들이 그냥 와 이렇게 해주면 그 전에 자기가 연예인 하면서 얼마나 고생했고 힘들었고 옛날에 자기가 무엇을 위해서 어 정치를 시작해 이런 거 다 까먹고요. 뭐만 남느냐? 환호성만 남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무리들에게 환호를 받을까? 그래서 지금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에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이 이렇게 높아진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떡 나눠주는 일을 하는 종인데 그, 그 제자들 종들이 마치 자기가 하나님이라도 된 것처럼 우쭐대는 거예요. 그러면 죽이려면 그냥 내버려두면 되거든요. 죽이려면 가만히 내버려두면 그냥 하늘 높은지 모르고 그냥 까불다가 그냥 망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을 어떻게 해요? 고생으로 보내고 있죠. 밤새 자기들이 훤하다고 하는 갈릴리 앞바다에서 밤새 지금 노를 젓고 밤새 물, 배를 타고 건너려고 하는데 못 건넌다고요. 기운이 다 빠지죠. 아이고, 내가 죽게 생겼네. 내가 할 수 있는 게 도대체 뭔가. 야, 우리가 이거 열두 광주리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말이야. 지금 우리가 그때는 좋았는데, 야, 이게 뭐냐, 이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러면서 한 가지 생각했죠. 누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아니구나. 예수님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아니구나. 개털이구나, 우리.
예수님 없으니까 우리 아무것도 아니구나. 뭐 아까 전에는 뭐 예수님이 저기 계시고 우리가 뭐 저기 멀리까지 돌아다니면서 떡 나눠주고 물고기 나눠줄 때는 와, 내가 막 대단한 것 같고 막 예수님 없어도 될 것 같고 막 별의 별 생각 우쭐한 마음이 다 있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아유, 우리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내 힘으로 못하는 거였구나. 근데 예수님이 그런 상황 가운데 제자들을 몰아넣는 게 그게 사랑이요, 그게 살리는 길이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이게 뭐 목사가 교인들을 바라볼 때라든지 아니면 뭐 교인들이 목사를 바라볼 때라든지 아니면 자식들을 바라볼 때든지 배우자를 바라볼 때든지 이웃을 바라볼 때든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꼭 아, 내 힘으로는 못한다, 이런 상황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때가 꼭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됩니까? 아우, 내 힘으로 안 돼. 아우, 낙심돼. 절망돼. 이리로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 없으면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그럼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얼마나 다행스러운가. 예수님은 날 떠나지 않으시는데 뭐가 걱정인가 이거죠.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것처럼 노를 저어도 새벽 밤 사경까지 그렇게 애쓰고 힘드는 인생의 시간들이 있다면 그걸 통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른 사람의 책임을 묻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더 잘 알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내가 왕이 아님을, 내가 하나님이 아님을 확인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된단 말이죠. 우리 인생 가운데 늘 깨어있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 은혜를 나누어주는 그 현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고 늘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그저 가지일 뿐이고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그 가지가 우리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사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